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핵심 비교 정리입니다. 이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25번인데요. 등록관청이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하는 사항들입니다. 그러면 왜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할까요? 행정전산망이 너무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등록을 해주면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를 통보해주고, 만약 누가 또 등록 신청이 들어오면 이중 등록이 되어 있는지 협회에 다시 전화해서 물어보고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면 등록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협회 전산망에서 관리하기 위해서 통보를 해주는데, 등록증 교부는 통보를 해주는데 등록증 재교부는 통보 안 해줍니다. 한번 등록증을 줬다고 통보를 했는데 분실해가지고 재교부 해준 것까지는 또 통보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 사무소 이전 신고, 휴폐업 재개 변경 신고를 받은 경우, 고용관계 종료 신고를 받은 경우, 그리고 6번에 업무정지 등록 취소 처분을 한 경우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합니다. 만약에 다음 달 10일이라는 말 없이 그냥 등록관청이 협회에 통보해야 된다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음 달 5일까지 통보해야 된다, 뭐 7일 이내 통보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X지만 통보 자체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격 취소, 자격 정지는 통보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등록관청이 통보를 하는데 자격 취소, 자격 정지는 시도지사가 합니다. 시도지사가 자격 취소, 자격 정지했다고 등록관청에 알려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격 취소됐는지 자격 정지됐는지 등록관청은 알 수 없기 때문에 통보해 줄 수 없습니다. 등록관청이란 중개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을 등록관청이라고 부르고요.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신고관청이란 부동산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을 말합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상은 자치구의 구청장에 한한다 하면 무조건 X입니다. 구가 있으면 모든 구청장 해당됩니다. 예를 들면 수원시에는 구가 4개가 있는데요. 등록관청은 수원시장이 아니라 수원시 영통구, 팔달구 구청장이 등록관청이 되겠고요. 또한 신고관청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자치구의 구청장이 한한다, 이 말은 무조건 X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협회가 통보받은 사항을 10일 이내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해야 된다. 예, 등록관청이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해주면 협회는 통보받은 내용을 통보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방법원장은 다음 달 10일까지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사항 등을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를 해야 되고요. 법원 행정처장은 다음 달 15일까지 협회에 통지를 합니다. 서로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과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정보를 공유한다는 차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시광고 사항입니다. 암기사항이죠. 요건 뭐 25번 다음 달 10일까지와는 관련 없는데요. 빈 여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암기할 거 적어놨습니다. 성명, 소연 등, 노란 글씨만 보면 성명, 소연 등이죠. 표시광고할 때 5가지 성명, 사무소 명칭, 사무소 소재지, 사무소 연락처, 등록번호를 표시광고할 때 명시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임대문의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번호만 적어놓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터넷 표시 광고할 때에는 성명, 소연 등 이 5가지 외에 추가로 5가지를 더 명시해야 됩니다. 소면, 종가형입니다. 소재지, 중개대상물 소재지입니다. 면적, 중개사물의 종류, 가격, 거래 형태, 그 다음에 인터넷 표시 광고를 하면서 건축물인 경우에는 이 10가지 외에 추가로 8가지를 더 명시해야 됩니다. 총사방, 개개, 입주관, 노란 글씨로 해놨죠. 총층수, 사용승인, 받은 날, 그 다음에 방향, 방의 개수, 욕실 개수, 입주 가능일, 주차 대수, 관리비도 명시해야 됩니다. 총 18가지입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명시하지 않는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고, 표시광고를 하면서 보조원 이름을 명시하는 경우에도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광고라는 말 들어가는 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됩니다. 벌칙도 각각 다 다르죠. 이런 표시광고 하면서 기재사항을 누락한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고, 부당한 표시광고를 하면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표시광고를 하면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높은 가격으로 표시광고를 유도하여 개업공개사의 정당한 업무를 방해하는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받은 중개사물에 대하여 표시광고를 하려는 경우 중개사무소, 개업공개사에 관한 사항으로서 명시해야 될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성명, 소연 등이라고 했죠. 성명, 성명, 그 다음에 명은 사무소 명칭, 그 다음에 소연 등, 중개사무소 소재지, 등록번호, 연락처, 소연 등을 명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소속 공인중개사 성명을 명시하라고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표인 개업공개사 성명을 명시해야 됩니다. 성명, 소연 등 5가지를 명시해야 되고요. 인터넷 표시 광고하는 경우에는 성명, 소연 등 외에 소면, 종가형 5개를 추가로 더 명시해야 되고요. 인터넷 표시 광고를 하면서 건축물인 경우는 총사방, 개개, 입주관 8가지를 추가로 더 명시를 해야 됩니다. 우리 5개 광고라는 말 들어가는 시험에 반드시 나온다고 했죠. 5개 광고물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간판입니다. 간판 실명제죠. 간판에는 연락처 기재할 의무 없고요. 간판 실명제이기 때문에 간판에는 성명을 반드시 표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5개 광고물에 연락처를 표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등록관청이 철거 명령을 할 수 있다 하면 X입니다. 연락처는 표시 안 해도 됩니다. 등록번호도 표시 안 해도 됩니다. 다만 표시 광고를 할 때에는 등록번호를 적어야 되지만 5개 광고물, 즉 간판에는 성명만 적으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